아, 세븐 여기 있었네.
어, 박진만 재계약했네.
됐어.
응. 씨발, 빨리 발표하던 거 맞지?
얼마 받았는데? 이거는 이거 받았.
이 플러스 일, 또, 이십삼억.
와이씨, 더럽게 많이 받았는데. 야, 그래도 살아났네, 진만이야.
이, 성적이 좋잖아. 그 안전성을 택했네.
그렇네. 모험을 안 하고. 아, 이, 이, 이 년 못하면 잘라버리고 이 플러스 원이다.
그럴 수도 있지.
계약금 얼마 받았는데? 오.
이, 아, 이거 한번 봐야겠네.
계약금 중요하지. 계약금.
임기 안에 우승 목표. 이야, 박진만 해봐. 임기 안에 우승 목표 한다고.
좆대네, 와.
계약금 오억, 연봉 오억, 인센티브 일억.
그래, 계약, 계약, 계약금 중요한 거라, 계약금이. 계약금 바로 주는 거잖아.
응.
연봉은 월급이고. 그자?
그치.
정말 성공했네.
북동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임기 내 우승 도전.
어, 형 전화 왔다.
수접봐.
어.
받아봐. 몰라도.
한번 보고 가자.
아, 모르지, 얘나.
응?
모르지?
응, 모르네.
왜 그런지 몰라, 얘나.
이게 안 뜨게 해놨으니까. 그 스토퍼 작업은 날라갔대, 형이.
어? 걔나 이거.
어? 어, 그거 보내주면 되고.
걔나 이거. 수도판 없는데.
어?
걔네 수도판 있나?
아니, 그거 라인 그린 거 보내줘. 라인 그린 거 몇 장 나와 있는데.
이거 뭐 근데, 씨.
그거 보내줘. 날라갔대. 다 날라갔대.
걔네도 가지고 있을걸.
잠깐만.
걔네도 라인 그린 거 있을걸.
스토퍼 게, 아.
없어?
어? 이거 보내주면 되나? 스토퍼 작업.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봐봐. 같이 붙어, 같이 보내서 보내줘. 어, 그거 보내줘. 내 거랑 가지고 걔나.
잠깐만.
걔네 거도 보내주고. 근데 씨발 저기 없네, 스토퍼가. 걔네 스토퍼 있나?
응.
아, 스토퍼도 있어.
응.
다 보내줘, 그러면.
앉아봐. 앉아.
보사 갖다 사진 아니고 더, 더 가야지, 그럼, 그 스토퍼는.
응, 잠깐만.
걔나.
잠깐만. 이, 이 아까 확인했어.
그 있네. 이거, 이거, 그거 맞잖아.
맞아. 맞아요. 이거부터 보내주려고.
아, 스토퍼부터, 어.
이거. 됐죠?
어, 전송.
아, 형, 그럼 뭐 나한테 뭐 보냈는데?
어, 두 장, 아니, 그, 형한테 바로 보냈지, 두 장.
아, 됐어, 됐어. 전화할 순 없잖아.
아, 바로 해. 그냥, 보면 확인, 카톡 확인하면 끝.
이것밖에 없어요, 이래야지.
아니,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걔나.
아, 이것만 되겠지, 뭐.
어, 충분해, 그 사진, 마.
지하에서 형 스토퍼 작업하는 거 이거 보내면 되잖아.
안 보여.
지하에서. 지하에서, 내 찍은 거, 지하에서. 맞지? 그런가 봐. 다 했으니까.
어디라 그냥, 직지?
어, 직진 맞아, 직진 맞아.
어, 야, 저거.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가자. 여기 잠깐 다리 아픈데 앉아.
아,
나 여기 잠깐 앉을게.
아니, 아니, 여기는. 왜? 자자, 걔는.
어, 앉았어. 라인 작업하는 건 없네.
어?
라인 작업한 건 없어.
한보자.
어, 이거 봐봐.
봐봐.
스토퍼 작업하는 건 있는데, 라인 그려놓은 건 없어.
봐봐.
내가 그리지 그런 거는. 보면 되겠지? 라인 다 그린 것만 있어. 좀 있어봐, 한번.
이거, 이거, 이걸 했고, 이거 내가 그랬고, 내가 이거 뭐 했는가 막, 걔 한번 봐봐.
어? 어.
내가 또 이걸 보내주시게나. 이거 자, 자, 한번 가자.
어. 아.
이걸 보내줘.
아, 맞네, 맞네.
어?
그럼 되겠네.
그래서 막 다 되잖아, 그냥.
그치?
이거 보내면 되잖아, 그럼.
응, 됐어, 됐어.
그럼 니거하고 연결해서,
응.
라인을 봐라. 라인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 니거 라인 그리는 거잖아. 그 다음 연결 뻥 넣으면 되잖아.
아, 맞아. 형 다 날라왔대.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 날라왔대.
아, 이거 두 개만.
어. 스토퍼하고 라인 그리는 거 다 날라왔대.
그럼 우리가 이렇게 당이잖아.
어.
니는 스포 작업 그대로 있고,
어.
이거 라인 있고, 이라. 뭐라이나, 우리 영웅 나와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내가 안 뜨게 해놨어.
바다만 더 심하면 바닥에. 바다니까 모르잖아.
응.
어, 비 올랐더라. 비 올라신 아닌데.
비 오진 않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시내는 저 텐진이 훨씬 이쁘네.
아, 아.
그자? 시내나 텐진이 훨씬 이쁘네.
커피숍 없나? 커피숍에서.
어, 커피 좀 없고, 커피 좀 땡겨라. 근데 오늘 아침부터 커피 좀 마셔보자.
어.
오리지널 딱 생긴 거야.
우회전입니다.
어?
그 다음에 우회전입니다.
근데 이런 커피를 가면 되는데, 나.
저는 뭐지? 저는 뭐 샵인가?
스타벅스나 이런 거 있으면 그자.
어? 우회전이 왜 우회전이?
뭐야, 이제 내 것이야. 아, 동영상 찍으면 되네, 씨.
<laughs> 이거 왜? 잠깐만. 경로가 이게 이상하네?
뭐, 알아야 돼. 버스를 타지, 버스 타고 싶어도. 그래서 이제 우리 집까지 가면 얼마나 되겠나.
잠깐만.
어, 봐봐.
잠깐만.
볼게, 어. 존나 비싸만. 그 뭐고, 저거가.
이 점 이 킬로미터거든?
와, 씨, 존나 비싸. 많이 나오겠네. 걸어가. 경로 잘 타고 그나. 한 일 킬로미터만 걸어가.
응. 잠깐만. 천천히 가도 돼.
어.
할 거 없이 천천히 가면.
어.
지도가 이거 잘 못 잡네, 이게.
어, 이 점 일 킬로미터만 상당히 멀어, 지금.
이거 봐, 뒤, 뒤도, 이렇게 뒤로 가, 뒤로. 이 뒤로 가.